커플 팰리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이곳엔 결혼을 원하는 60명의 남녀가 모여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제한 시간 30초 동안 그동안 꿈꿔왔던 단 한 명의 이성을 찾아야 합니다.
너무 급작스러운데?
지금부터 첫눈에 반하는 시간 30초 시작합니다.
어떡해?
5,
저는 상대방 분들을 관찰하느라 표정 찡그리면서 집중을 하고 가장 궁금했던 것 같아요.
4,
제일 제 이상형에 가까우신 것 같았어요.
3,
그냥 아, 저분밖에 안 보인다.
2,
한 명 보는 데만 30초 걸려가지고.
1.
벌써?
세상에. 안 돼. 어떡해, 안 돼.
종료합니다. 솔로 기간이 긴 참가자부터 앞번호가 부여됩니다.
저는 한 3년 정도.
1번입니다. 2번입니다.
2번요? 너무 찐따 될 것 같은데.
솔로 기간을 말씀해 주세요.
18년?
본인 현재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28이요.
디제잉하는
여기 너무 예쁘다.
추가 입소자 입장.
누가? 여자. 비밀 데이트? 끌어내릴 거야. 멋있어.
도전하고 싶대.